싱어송라이터 이철식입니다.
이 노래가 앞으로 대박 날 것 같습니다.
해피투게더 들어갑니다. 안녕하세요, 가수 장고입니다. 야, 오늘은요 메모리즈라는 멤버를 만나기 위해서 올리카페까지 왔습니다. 누구십니까?
리더를 맡고 있는 허충남입니다.
기타 이민구입니다.
피아노 홍성민입니다.
네, 막내 손유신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야, 이 멤버가 말이죠, 신곡을 내왔다는데 어떤 곡입니까?
해피투게더라는 네, 곡입니다.
그리고 더 좋은 사람들이라는 노래도 하나 더 있고요.
아, 그래요? 예.
네. 해피투게더는 이제 코로나 때 힘들었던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네. 만든 노래입니다. 그러니까 노래 들어보시면 아, 코로나 때 이렇게 저거 생각, 생각됩니다.
어, 그래요?
해피투게더라는 곡은 아, 아마 들어보시면 아마 또 공감을 많이 하실 만한 곡이라고 생각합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
<laughs>
이 세상 우리는 지쳐 있어요. 모두가 화가 났네요. 슬프고 마음도 아팠었지만 지난 일을 잊고 싶어요. 인생은 그렇게 달콤하지만 아름다운 추억인 거죠. 어쩌다 세상이 힘들지라도 또한 지나가네요. 언제나 별일 없이 산다는 게 그게 사는 거라고. 이 세상 기쁜 일만 생각하세요. Oh happy happy togethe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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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함께 시간 여행도 한동안 못 가봤었죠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픔까지도 참고 지내왔었죠. 내 마음 슬픔에 잠길 때도 우리는 위로했었죠. 내 말만 들어주는 착한 당신, 당신을 사랑해요. 언제나 별일 없이 산다는 게 그게 사랑이에요. 내 곁에만 있어줘요. 다시 한번 해피 투게더. Oh happy happy togethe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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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happy happy together.
이철식 작곡가님이 해피투게더라는 곡을 작곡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럿이 같이 들었는데 느낌이 어떻습니까?
네, 너무 좋았습니다. 어, 마음이 좀 울적하고 해서 그냥 기분도 그렇고 해갖고 이곳에 와서 노래 들으니까 너무 행복하고 이 노래가 앞으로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네, 네, 네.
어, 대박 날 것 같아요.
저기 해피투게더라는 노래를 들어봤는데 그 노래말도 너무 좋고 또 멜로디도 좋고.
이 해피투게더라는 노래를 들었는데 굉장히 그 마음에 딱 와닿고 굉장히 희망적인 그런 노래라 생각하고 기분 전환까지 되고 앞으로 이 노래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아요. 화이팅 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이철식입니다. Happy Together라는 노래를 작사 작곡했습니다. 힘들어 있고 지쳐 있을 때 우리가 항시 다시 한번 일어서 보겠다는 뜻에서 그동안 너무 힘들었었죠. 몸도 아프셨고 지쳐 있었는데 Happy Together 이 노래를 새로 만들었습니다. 모두 힘내시고 다시 일어섭시다. 화이팅! Happy Together!
<laughs> 자, 그렇게 해서 메모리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메모리즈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올리카페에서 가수 장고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